자, 묵찌빠를 할 건데 묵찌빠, 요게 손 운동하시는 게 인지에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해오는데, 자, 보겠습니다. 처음에는요, 천천히 묵, 찌, 빠, 짝, 묵, 찌, 빠, 짝. 그 다음에 이제 교차해가지고 이렇게 묵, 찌, 빠, 짝. 한 번 더 묵, 찌, 빠, 짝. 네, 쉽죠? 그 다음에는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한 다음에 이번에 이걸 빨리 하는 거예요. 묵, 찌, 빠, 짝. 하나, 둘, 셋, 넷. 묵, 찌, 빠, 짝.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교차로 묵, 찌, 빠, 짝. 하나, 둘, 셋, 넷. 묵, 찌, 빠, 짝. 하나, 둘, 셋, 넷. 묵, 찌, 빠, 짝. 하나, 둘, 셋, 넷. 교차로 묵, 찌, 빠, 짝. 이게 한 세트예요. <laughs> 어떠세요? 해볼만 하시죠? 네. 자, 한 번만 연습하고 노래에 맞춰서 해볼게요. 자, 처음에는 시작. 묵, 찌, 빠, 짝. 묵, 찌, 빠, 짝. 말씀도 해주세요. 묵, 찌, 빠, 짝. 한 번 더. 묵, 찌, 빠, 짝. 무릎 두 번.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묵, 찌, 빠, 짝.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묵, 찌, 빠, 짝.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묵, 찌, 빠, 짝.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묵, 찌, 빠, 짝. 묵, 찌, 빠, 짝. 하나, 둘, 셋, 넷. 묵, 찌, 빠, 짝. 잘 따라오셨죠? <laughs> 네, 잘 따라오신 것 같아요. 네. 안 웃으시는 거 보니까 잘 따라오신 것 같아요. 자, 이번에 무슨 노래를 할 거냐면, 자, 보약 같은 친구. 다 아시죠? 예, 우리 영웅이 오빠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네, 바로 갑니다. 자, 손을 아침에 눈을 뜨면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제일 먼저, 자, 묵찌빠 할 거예요.
자네는 좋은 친구야.
자, 묵찌빠 들어갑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묵, 찌, 빠, 짜, 묵, 찌, 빠, 짜, 묵, 찌, 빠, 짜, 묵, 찌, 빠. 무릎 두 번, 무릎 두 번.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틀렸어요. 자, 헷갈리시죠? 잘 따라 하셨어요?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포기하시면 안 돼요. 끝까지. <laughs> 자, 가위바위보, 묵찌빠, 묵찌빠, 자, 묵찌빠, 자, 교차로, 묵찌빠, 자, 묵찌빠, 자, 무릎 두 번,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무릎 두 번, 반대로.
웃으며 살아가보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손을 딱 펴시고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손목 운동 같이 가세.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네, 아유, 안 헷갈리시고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